이렇게 이렇게 앞도는 벨라도다 이렇게 하다다다도 나도도다도도 팔로베스 팔로스 오비앙토는 메야로도 나도도 아다 오베야.
아우, 잘하네. 오, 오. 판다가 맘마 먹고 있어. 안녕. 응. 아.
강아지
응.
엄마 만났던 멍멍이잖아.
유라, 여기 유리 멍멍이.
어머니
<laughs>
왕.
우리 우리 이 우리 뚫루로 갈까?
절로 가봐. 알았어. 그래.
유리 강아지 좋아?
응.
<laughs>
나 강아지가 좋아.
<laughs> 완전 한국식이네.
음, 전통적인.
아니 이, 이, 이 소파 괜찮은 것 같아 나는.
예쁘다.
우리가 저번에 말- 말했던 거잖아.
이거 근데, 근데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 오트밀 색깔.
아, 푹신푹신 편하긴 하다.
이거 안에 수납도 되잖아.
어. 아, 근데 이 색이 뭔가 좀 칙칙해 보이지 않아?
너무.
그지? 우리는 약간, 음, 약간 지금 소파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 같은데?
근데 우리 집이 하얘서. 어.
응. 우와, 요, 이 느낌 되게 예쁘다. 이거 되게 예쁘다. 우와, 예쁘다, 예쁘다. 이 스틸 느낌 예쁘다, 그지?
어. 어. 좀 큰 해방 아니야 여기는?
어, 여기는 약간 좀 큰 애들. 어, 어, 진짜 어쩜 귀엽다.
어 이거 높낮이 조절을 가능한 책상인데.
그래, 이제 유리 좀 더 크면 이런 거 해야 돼. 우와.
호랑이공인데?
우와, 이런 느낌도 너무 예쁜데? 우와, 유리 좋아하는 기차 있다, 기차. 어, 귀엽다.
그치?
아, 근데 이케아가 보면은 다 흰 벽에다가 이런 포인트를 해놔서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가구가.
어, 우리가 좋아하는 공룡이야.
유리가 좋아하는 공룡이야?
공룡이야. 어, 액자도 귀엽네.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알파벳이나 한글 포스터 이렇게 흰 액자에 하는 거. 빅률. <laughs> 유리 거기 있어?
어? 나 어디,
여기로 나왔네. <laughs>
어디 꽃도 있고,
맞아, 꽃도 있고
어디 나비도 있다.
귀엽다.
나비도 있네. 싸다 야, 이만 원밖에 안 하네.
어디 거북이도 있다.
음.
어, 여기 축구방도 있어.
뚝뚝빵.
응.
우리 알차게 딱 한 시간 구경했어.
저거지, 저거 하얀색.
저거 하얀색.
아, 그러자.
예, 드디어 샀다.
예.
따.
찾았다.
난 내가 덮는 줄 알고 좀 설렜는데.
맥날의 추억을 느끼고 싶었어?
어, 오랜만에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유리 먹는 거 뭐야?
이게 뭐야?
우리.
<laughs> 귀여워. 가자. 가자. 어떻게 이 피자가 삼천 원밖에 안 하지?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어. 진짜 짱이다, 이케아. 이제 살 거 간단히 사고 고양 스타필드로 넘어갑니다. 유리는 지금 뭐 먹고 있죠?
응.
뭐 먹고 있어, 유라?
아직구이 먹고 있어.
아이 잘 먹어. 사보텐.
돈가스 있어, 유라.
이거는 키즈 메뉴. 잘 먹겠습니다.
먹고 비리가.
옳지. 물고기다. 물고기.
우리 바닥도
바닷속이야.
바로 나일 수도 있다.
티라노사우루스도 있어?
우리 투이셀라
어, 트리케라톱스도 있어.
알았어, 이거 해줄게.
우와, 유리 장난감 생겼네?
가자, 그럼 이제. 이거 집에 갖고 가자.
이렇게.
라라라 라라라 도비로비 라라라 우리 비행기. 와! 네, 무섭지 않았대.
<laughs> 뭐라는 거야?
내려서 엄마 봐봐, 유라.
유라, 엄마 봐봐.
봐봐. 엄마 봐.
<laughs> 엄마 봐봐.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해 좀.
안녕.
<laughs> 오빠 저 머리 좀 귀 쪽으로 넘겨줘. 어. <laughs>
너무 무서웠대.
너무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말이 없어.
<laughs>
뭐해?
가만히 있어. 유라, 바깥은 엄청 밝다. 유라, 유리가 문 열어줄래? 가자. <laughs> 가자.
엄마가 뭐 먹어요?
엄마가 열어? 엄마가 강아지 들어줄 테니까 유리가 문 열어라.
응.
옳지, 가자. 응. 유리가 문 열어. 똑똑. <laughs> 오, 예의 바른데.
뭐.
옳지.
유리 아침 먹고 씻기고 이제 간단히 집안 청소하고 이제 오전에는 유리 문센 친구랑 같이 동네 놀이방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놀이방에 가고 있습니다. 얼룩말이 있네?
저기 앞에 숨어있다.
스마일 있어. <laughs> 스마일.
마이.
유리 거기 타봐.
자,
<laughs> 음, 여길 잡고. <laughs>
사랑이, 이리 와.
아, 온다. 친구 온다. <laughs> 지쳤어?
응.
<laughs> 응.
똑개야.
<laughs> 그건 엄마가 알려줄게.
응. 아이.
그거는 호랑 집박이.
고양 김밥이야. 고양 김밥이야.
<laughs>
그거 맘마 먹고자.
얘네 봐. 유리 까까가 꼬꼬들 깎은 줄 알고 꼬꼬들이 이렇게 앞으로 왔어.
일로 와.
응, 병아리도 오고.
엄마. 너, 네,
아우 시원해. 놀이방에서 놀고 이렇게 장을 봐서 돌아왔어요. 모자 썼더니 앞머리가 아 시원해. 저희 집은 아기가 있다 보니까 과일을 항상 되도록 다양하게 끊기지 않게 집에 구비를 해놔야 돼서, 근데 또 과일이 한두 푼은 아니다 보니까 항상 제가 장 볼 때 자주 많이 쓰는 쿠팡이랑 그리고 동네 마트랑 그리고 마트가 아닌 일반 야채들이랑 과일만 파는 그 가게들을 그때그때 가격을 비교해서 제일 품질 대비 가격이 합리적인 대로 그때그때 골라서 구매를 하는데, 오늘은 그냥 일반 마트에서 파는 딸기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이게 알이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설향 딸기 두 팩에 사천구백팔십 원에 샀어요. 딸기 값이 정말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딸기를 샀고, 야옹이 왔어? 야옹이한테 딸기 한 입 먹으라 그럴까? 냠냠 먹여줘 유리가.
응.
냠냠.
냠냠. 아이, 맛있어. 유라 고마워 한다, 야옹이가.
누나 고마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야채랑 과일만 파는 그 가게가 따로 있어요. 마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파는 씨 없는 포도 사천 원이길래 또 포도를 사서 왔고, 아, 제가 가계부를 써야 되는데 그게 이 핸드폰 앱으로 써야 되거든요.
포도.
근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못 쓰니까 메모장을 가져와야겠다. 이게 마트는 영수증에 품목별로 가격이 기재가 돼서 그냥 그거 보고 가계부를 쓰면 되는데, 이 과일 가게는 그냥 총 결제 금액만 기재가 돼서 제가 이 각각의 가격을 기억을 해와서 가계부에 기재를 하거든요. 기억을 더듬어 봐야 돼. 일단 포도가 사천 원이었고, 그리고 청경채 천 원. 요것도 쿠팡보다 몇백 원 더 저렴한데 훨씬 싱싱해요. 그래서 이거 샀고, 청경채 천 원. 구매를 하는 거는 대부분 유리 간식이나 유리 유아식에 활용되는 재료들입니다. 이거는 감자. 감자가 음, 이천오백 원. 고구마가 이렇게 오천 원이었어요.
끼, 끼, 끼,
대충 써서 글씨는 개판 이해해주세요. 오천 원. 이렇게 해서 총 만 이천오백 원을 결제를 하고 왔답니다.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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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이제 이거 핸드폰 촬영 끝나면은 가계부 앱에다가 기재를 해야 돼요.
엄마, 아, 누에 의자 또 먹을까?
밤고구마는 아기 엄마가 감자랑 고구마 쪄서 줄게.
엄마 의자에 앉아줘.
어, 의자에 앉고 싶어?
응.
알았어. 유리가 거기 쟁반에다가 고구마 옮겨줘.
응.
어, 유리가 고구마를 아주 잘 옮기고 있네. 어, 완성 다 했어?
왔다.
자, 유라. 그러면은 여기 고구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 유리가 지금 먹고 싶은 고구마 하나 골라봐. 이거 먹을까, 이거?
와.
이거 쪄줄까요?
타.
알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됐어. 엄마가 이제 고구마 맛있게 쪄줄게.
나는 나는.
유리 뭐 먹으러 왔어?
치즈케이크 먹으러 와요.
<laughs> 이건 엄마 거.
엄마, 이거 누리까.
<laughs> 유리 포크.
이거 누리까.
엄마가 이거 비닐 뜯어줄게.
응.
자, 먹어보세요. 어, 엄마가 도와줄까? 이게 차가워서 조금 단단한 케이크야.
안녕하세요.
응, 엄마가 해줄게. 자, 여기를 먹으면 돼.
우리 먹으면
응. 어? 자, 유리 먹어봐. 맛있어? <laughs> 귀여워.
집에 갈래.
<laughs> 아, 잘 먹었다. 집에 갈래 이랬지.
집에 가고 싶어.
<laughs> 어, 유리가 먼저 탈 거야? 응, 조심조심.
언니 안녕.
예, 내려왔다.
우와, 재밌다.
<laughs>
우와, 재밌다.
슝! 도착.
우와, 재밌다.
슝!
오, 오, 오,
그거는 윙 벌이야.
이, 포, 이, 포,
어. 음. <laughs>
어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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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꾸,
앙금.
어꾸.
앙금. 유리가 감자 하나 색칠했네? <laughs> 왜 점점 느려져?
응, 아빠가 왔어.
아빠.
아빠 봐봐.